안녕하십니까? 오늘은 563강 한자검정 준 4급입니다. 자, 이지러질 결. 자, 여기 또 리을 받침이 중국 발음은 없다. 그래서 크어, 켜 이렇게 발음됐죠. 예. 액체를 담는 용기의 뜻을 나타낸 장군부. 예, 장군부 부수자죠. 장군부라는 것은 똥장군이, 예, 항아리죠, 항아리. 음을 나타내는 깍지 결로 구성된 형성자이다. 물을 담는 그릇을 결단할 결, 물수가 들어갔으니까 옥을 담는 그릇을 폐옥결, 앞에 구슬옥이 들어갔죠. 그릇이 찌그러진 것을 결이라고 하여 이지리지리 결자죠. 모두 파손의 뜻을 갖고 있다. 그것이 파생되어 결함, 완전하게 정리되지 못함의 뜻이 되었다. 예, 그게 질장군부가 들어가서 흙으로 만든 항아리죠. 예, 거기 들어가서 예, 요 결자와 들어간 건 다 뭐 파괴된다는 뜻이죠. 물이 파괴돼 물을 터뜨리다. 결단할 결. 옥이 깨어졌다. 예? 폐옥결. 예. 이지러졌다. 찌그러졌단 말이에요. 우리말로는. 예. 이지러질 결로 구성된 단어가 무엇일까요? 결함. 또 뭡니까? 자리에 없다. 결석 할 때 이지러질 결자가 되죠. 예. 다음 깨끗할 결. 이것도 물수니까 물이 깨끗한 거겠죠. 물을 뜻하는 물수와 음을 나타내는 헤아릴 혈. 여기도 리을 받침, 리을 받침. 지혜, 지혜, 예, 리을 받침 없죠. 로 구성된 형성자이다. 본뜻은 깨끗하다, 청결하다이다. 맛 좋은 물길, 길할 길자 들어가서 과 깨끗할 결은 본래 같은 자였다. 길은 강물 이름인데 뒤에 결로, 결의 속자로 쓰이다가 현재 간자화됐다. 그죠? 간화자로 쓰였다. 원래도 같은 자였다는 거죠. 깨끗할 결. 깨끗할 결은 뭡니까? 깨끗할 결로 구성된 단어가 뭐 청결하다, 순결하다, 또 다음에 결백하다 할 때 깨끗할 결을 쓰죠. 예. 이지러질 결은 항아리인 장군부와 깍지 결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깨끗할 결은 물수와 헤아릴 혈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예. 이지러진 것은 항아리가 찌그러진 것이고 깨끗한 것은 물이 깨끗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부수자가 뜻을 가지고 있으니까. 예. 다음 볼까요? 깨우칠 경.
경계할 경, 말씀언과 음을 나타내는 공경경으로 구성된 형성자이다. 공경경에서 음을 빌린 거죠. 본뜻은 경계하다인데 뒤에 말을 삼가함, 남에게 주의를 주는 일 등을 뜻하게 됐다. 말로 경계하니까 그죠? 예, 삼간다. 말로 깨우쳐 주는 거죠. 또 말로 말 조심해. 넌 이렇게 이러이러한 것을 조심해 하고 경계해 주는 거. 깨우칠 결, 경계할 결. 예, 이 경계할 경, 깨우칠 경으로 구성된 단어가 뭐 있을까요? 예, 경찰, 경계, 그 다음에 경각심을 부여한다. 깨달을 각자와 같이. 예, 그런 뜻으로 쓰이죠. 다음, 진할경, 글경, 세로줄경. 예, 고자는 지하수 경자다. 요 안에 내천이 들어가 있죠. 지하수 경자이다. 실사가 없었죠. 그죠? 경은 세 줄기의 실선으로 고문에는 경으로 생각해서 여기 실이 들어가는 거죠. 앞에. 소전 이후에 실과 관계되어 있음을 뜻하는 실사와 소리를 나타내는 지하수 경으로 구성된 형성자가 되었다. 본뜻은 직물의 세로실. 예, 요건 뭡니까? 가로줄인 씨줄 위의 반대로 남북을 경, 동서를 위라 한다. 이것이 파생되어 다스리다, 지나다 등의 뜻이 됐다. 뭡니까? 우리나라가 동경 135도죠. 예. 그 뭡니까? 휴전선이 북위 38도죠. 경은 세로줄, 동은 위는 가로줄, 그렇죠? 예. 가로줄, 예, 이거 세로줄 경이 된 거고, 또 시경, 서경 할 때 글경이 되는 거고, 경과했다 할 때 진할경자가 되죠. 예. 이 경으로 구성된 단어가 예, 경위, 예, 시줄위, 날줄위, 시줄과 날줄, 그죠? 세로줄과 가로줄, 경영하다, 그 다음에 경험하다, 경과 하는 진할경자겠죠. 경과, 경전, 예, 경전은 글경자를 쓰겠죠. 예, 사서 삼경 할 때. 깨우칠 경은 말씀은과 공경경에서 음을 빌렸다. 말로 깨우쳐준다. 글경, 진할경자는 실사와 지하수경에서 음을 빌렸다. 예. 원래는 실이 세로줄경은 실이 세로로 놓이는 것을 경이라 했다. 예. 다음 볼까요? 경사경, 칭 되죠. 예. 설문에는 사슴록과 마음심과 뒤져올치로 구성되어 옛날 사람들이 경사스러운 일에 사슴 가죽을 선물하여 그 뜻을 표시한 데서 경사라는 의미가 나오게 되었다라고 했다.
위에 이 부분이 사슴 녹자라는 거죠. 그래서 경사스러운데 사슴 가죽을 선물했다. 또 어떤 때는 경사스러운데 사슴을 잡았다. 아니면 사슴을 잡아서 경사스럽다. 뭐 이런 해석도 있습니다. 좌우지간의 위에는 뭡니까? 사슴록으로 가서 사슴과 관련이 있는 거죠. 예. 경사경으로 구성된 단어가 뭐 있을까요? 경축. 예. 그 다음에 경조. 경사경의 반대, 조문할 때 조사, 경조. 예. 나라의 경사스러운 날이 국경일이죠. 국경일. 예. 경사경, 경상북도 할 때도 이 경사경자를 쓰죠. 예. 다음 예. 지경경, 징으로 발음됐죠. 흙토와 마침내 경 혹은 달경이 결합된 형자다. 여기서 경에서 음을 빌렸죠. 땅이 마친 곳, 마침내니까 땅이 끝나는 곳으로 본뜻은 변경이나 국경인데 뒤에 지경의 뜻을 가지게 되었다. 땅이 끝나는 곳에서 지경을 나타낸다. 그냥 흙과 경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이지만은 뜻은 흙을 나타내는 거죠. 땅을 나타내는 거죠. 그런데 땅이 끝났으니까 지경이 된다. 형성이면서도 회의 뜻을 가지고 있죠. 예. 지경경으로 구성된 단어는 일단 지경이 있을 터이고, 변경, 국경도 있고, 또 뭡니까? 예. 환경 있고, 경계도 있고, 그죠? 예. 환경 보존. 그 다음에 사자성어로 점입가경, 점점 갈수록 더 나아진다. 예. 그때 경자를 쓰죠. 지경경. 경사경은 마음심과 사슴록과 마음심과 뒤조올치로 구성된 회의자 모였다. 경사스러운 데는 사슴 가죽을 선물했다. 예. 지경경은 흙토와 마침내 경에서 땅이 끝나는 곳이 경계다. 지경경이다. 예. 이해되죠? 예. 다음 보겠습니다. 멜개. 원래는 이어멜개와 같은 자였다. 실사에서 이어주는 매듭이죠. 뒤에 사람을 뜻하는 사람인을 더하여 역할을 하는 대상이 사람임을 표시했다. 이 매듭을 짓는 매듭을 짓는 일을 하는 사람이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멜개. 예. 여기 이어멜개라는 게 실사의 한 획을 점을 찍어서 매듭을 나타냈다. 그래서 앞에 아들자를 하면 뭡니까? 손자손, 자손손이죠. 자식이 계속 이어지는 거죠. 예. 그래서 이어멜 개자가 위에 매듭이 다 하는 것을 알면은 이해가 쉽습니다. 멜개와 관계된 글자가 뭐 있어요? 관계할 때. 그 다음에 개장할 때, 예. 부장, 사장, 개장할 때 매일 개자를 쓰죠.
그 다음 연고고, 연고고, 까닥고 이런 뜻이죠. 회초리를 들고 일을 시키는 형상인 칠복. 예. 음을 나타내는 예고로 구성된 형성자이다. 본뜻은 연고, 원인인데 일, 옛날, 짐짓, 죽다, 그런 고로 뭐 등의 뜻으로 쓰이게 되었다. 여러 가지 다양하게 쓰이죠. 예. 고로 할 때 연고고자리, 그런 고로 쓰이죠. 예. 그 다음에 뭡니까? 짐짓 할 때는 최치원의 그 뭡니까? 제가야산 독서당 할 때 고교유수 진농산을 할 때 짐짓 할 때 고자를 짐짓으로 해석하죠. 예. 예고자는 뭐 많이 쓰이고, 예. 일은 뭔가 고사 하면 옛날 일이죠. 예. 자, 고향. 예. 그 다음에 고사, 사고. 그 다음에 죽은 사람, 고인 하죠. 예. 죽다는 뜻이죠. 예. 매일개는 사람인가 이어매일 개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다. 매듭을 짓는 사람. 예. 연고고는 칠복과 역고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다. 예. 여러 가지 쓰여있다. 이 해체를 들고 일하는, 예, 일을 시키는 칠복이 들어갔는데 일, 옛날, 짐짓, 죽다 그런 고로 여러 가지로 쓰인다. 예. 다음 볼까요? 아, 오늘 수업 끝났네요. 예. 장군부와 깍지결. 장군부는 흙으로 만든 항아리죠. 깍지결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이지러질 결. 물수와 헤아릴 혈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깨끗할 결. 물이 깨끗한 거죠. 이지러질 결은 항아리가 이지러진 거죠. 말씀언과 공경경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깨우칠 경, 경계할 경. 말로 깨우쳐준다. 그렇죠? 실사와 지하수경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실로 만든 것, 세로줄 경, 또 글경, 진할 경과 할 때 진할 경. 다음 위에 사슴록, 마음심, 뒤저울 치로 구성된 회의자. 경사스러운 일에 사슴 가죽을 선물한다 해서 경사경자가 됐죠. 다음 흑토와 마침내 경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땅이 마치는 곳. 지경이죠. 지경, 경계죠. 경계. 지경경. 사람인과 이어맬 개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매듭을 짓는 사람. 그래서 매일 개자죠. 매일 개. 그 다음 칠복과 옛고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옛고, 연고고, 짐짓고, 뭐 까닥고 뭐 이렇게 쓰이죠. 다양하게 쓰이죠. 예. 다시 읽어볼까요? 이지러질 결, 깨끗할 결, 깨우칠 경, 글경, 진할 경, 새로줄 경. 이거는 깨우칠 경은 경계할 경도 되죠. 경사경, 지경경, 멜개, 연고고, 옛고, 짐짓고, 죽을고, 까닥고, 이런 다양하게 쓰이죠. 예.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